아, 이게 그렇게 어려웠다.
그러니까.
아, 십 년 걸렸다.
가방까지 까만 걸로.
십 년.
국민 여러분께 저같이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 이렇게 심려를 끼쳐서 진심으로 죄송합니다. 수사 잘 받고 나오겠습니다.
나오겠다 그래 또 깜찍하게.
국민에게 더 하실 말씀 없으십니까?
항상 죄송합니다.
명품 목걸이와 명품백은 왜 받으신
해외 순방에 가짜 목걸이 차고 나가셨다고 하셨는데 그 이유가 있으십니까?
도이치, 도이치 주가 조작 미리 알고 계셨습니까?
명태균 씨와는 왜 만나고 통화하셨습니까?
비피 패밀리라고 들어보셨습니까?
의혹 가운데 해명하고 싶으신 부분 있으신가요?
야, 진짜.
아, 이게 십 년이 뭐야? 그거 훨씬 오래됐지. 한 이십 년 걸렸다.
그쵸?
이십 년 걸렸어.
그렇죠. 음. 다 피해가고.
어, 이십 년 걸렸어. 김건희. 와. 근데 저는 이 장면을 보면서 진짜 이 성공의 기억이라는 게 이렇게 무섭구나 하는 생각을 했어요.
어떠셨어요?
뭐냐면 김건희는 어찌됐든 그동안에 자신의 죄를 덮는 데는 항상 성공을 해온 여자입니다.
성공의 기억? 아, 그렇죠.
맞습니다. 맞죠? 그리고 심지어 지난 대선 때 김건희의 학력 위조가 터졌을 때 굉장히 시끄러웠거든요.
네.
그때 이제 김건희가 나와가지고 I believe 하면서 사과를 했어요.
음. 예, 예. 예, 예.
네.
근데 어찌됐든 대통령이 됐잖아요.
네.
그 성공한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때의 드레스 코드,
음.
음.
그때의 스탠스, 난 그대로 나왔다고 봅니다.
맞아요. 예. 음, 음, 음.
아,
그렇죠.
정확하시네.
맞아요.
예.
예, 예.
그래서 여러분에게 기억을 좀 상기시키고자 아주 짧게만, 너무 또 길게 하면 스트레스 받으니까, 그때 그 대선 기간에 김건희가 했던 사과 잠깐 보고 오겠습니다.
네.
저는 남편에 비해 한없이 부족한 사람입니다. 제가 사랑하고 존경하는 남편 윤석열 앞에 저의 허물이 너무나도 부끄럽습니다.
저 봐. 그러니까 한없이 부족한 사람 뭐 계속
아.
음, 음.
이게 한 번 성공한 거야.
아무것도 아닌 사람. 음.
실제로 저거 하고 막 약간 동정 여론으로 막 나오지 않았어요?
어. 맞아.
그렇죠.
맞아요.
거봐.
그러니까 한 번 성공한 대로 가는 거야. 아마 특검 가서도 나는 이거 막을 수 있을 거라고 본인은 생각하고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아.
나는 그래서 완전 폭망할 거라고 보는 입장입니다.
그럼요. 아니, 탄핵도 안 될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었는데.
그러니까 아, 김건희.
예.
저같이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 심려를 끼, 심려가 아니라 피해가 지금 얼마나 큰데.
아, 대한민국 전체에 끼치는 피해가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진짜 악이었어, 악.
저는 저기 나름 본인의 그 변론 전략이 있는 멘트라고 들, 들렸어요.
예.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라는 말이.
아, 맞아.
음.
어, 내가 뭘 합니까? 대통령이 다 하시는 일이지.
맞아.
이걸로 저는 결국은 마지막에 가면 다 윤석열한테 넘길 것이다.
네.
<laughs> 나 아무것도 아니다.
아, 그거야.
어, 어 그거라니까.
아, 그거네.
내가 아니, 내가 무슨 권한이 있어요. 뭐가 있어요. 그래서 전화기는 어떻게 된 거야? 아 죽일래 썼죠. 뭐 이런.
<laughs> 아, 죽일래 썼죠.
<laughs>
아, 저는 사은품인 줄 알았죠.
예, 예.
예.
제 남편이 힘이 센 줄 알았죠.
예.
예.
어.
그런 거지 뭐. <laughs>
주범은 잡혀 있잖아요.
어.
이러면서.
본인 계획이 다 나오잖아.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다. 수사 잘 받고 나오겠다 그러잖아 또.
음. 어.
아.
한번 들어갔으면 나오지 말아야지. 어딜 나와 또.
아.